네, 우리가 보통 신발을 신을 때 목적에 맞게 신기도 합니다. 뭐 운동을 할 때는 그 종목에 만든 운동화도 있고요. 뭐 축구와 골프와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리고 요즘은 러닝이나 걷는 거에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발편한 브랜드들이 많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신발 같은 경우에도 브랜드마다 폼이나 여러 가지 cushioning이 또 다르게 적용되기도 하죠. 그만큼 신발이 굉장히 우리 인체에 중요하다는 걸 요즘 많이들 느끼실 텐데요. 자동차도 그만큼 신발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신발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타이어입니다. 자동차에서 지면에 닿는 타이어야말로 어, 우리가 의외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타이어 갈 때 그냥 갈아주세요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 타이어는 그만큼 우리의 신발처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중요한 신발 역할을 하는 타이어를 오늘 만나러 왔습니다. 제가 오늘 만나러 온 브랜드는 바로 한국타이어의 새로운 슈퍼컴포트 타이어 벤투스 에어 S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 저는 현재 벤투스 에어 S를 보기 위해 태안에 위치한 한국타이어 테크노링에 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벤투스 에어 S의 컴포트함 얼마나 편안한지, 그 다음에 벤투스가 고성능으로 유명하죠. 퍼포먼스까지 실제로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다양한 차종들로 오늘 체험해 보려고 하거든요. 여러 코스에서 벤투스가 어떤 장점을 지니고 있는지, 특히 새로운 벤투스 에어 S는 어떤 장점을 지녔는지 하나씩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팔십으로 벤투스 에어 S의 라이딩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팔십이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컴포트한 그런 세단이기도 하고요. 이 차량에 대한 타이어 수요가 좀 있을 것을 예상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소비자들이 많이 접할 그런 코스와 그런 타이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도로의 노면이 좋지 않은 부분까지도 어느 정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면이 굴곡진 곳에서도, 그 다음에 노면이 좋지만 구석구석 이렇게 조금 땜빵처럼 되어 있는 곳도 지나가야 되는 타이어다 보니까 이런 충격을 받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지팔십이 아무리 컴포트하더라도 네, 이렇게 노면을 만났을 때 소리나 이런 거는 지금 외부에서 좀 들려갈 수 있지만 아, 네, 확실히 기본적으로 잘 걸러줍니다. 매너 뚜껑도 잘 걸러주고 노면의 이런 소음들도 네, 기본적으로 잘 걸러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차량 자체가 슈퍼 컴포트를 제한 타이어와 그 다음에 제네시스 지팔십과 워낙 잘 매칭이 되다 보니까 이 노면 소음이 지금 어쩔 수 없이 올라오는 이런 곳에서도 확실히 충격이 소리와 다르게 더 잘 걸러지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다른 노면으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러프한 그런 구간입니다. 네, 아스팔트가 균일하지 못한 그런 곳인데요. 그런 곳임에도 불구하고 네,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 때 미니 컨버터를 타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노면을 계속 읽고 오다가 이 차를 타니까 확실히 지금 노면을 네, 잘 걸러주는 게 더 느껴집니다. 특히 흡음재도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어, 모든 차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에 흡음재가 타이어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노면이 불규칙하고 빗금이 가 있고 파여 있는 곳에서도 예상보다 상당히 조용하게 네, 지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벤투스란 이름과 에어라는 승차감이 잘 맞는 게 여기서 느껴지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제 차, 저는 아반떼 스포츠를 지금 칠 년째 타고 있는데 제 차에는 성격이 전혀 안 맞을 것 같고, 이런 준대형급 이상 차들이 이렇게 승차감을 중요시하는 차들을 탄다면은 네, 이런 노면들 네, 어느 정도 걸러주고 정숙성을 해주는 부분이 장점으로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노이즈 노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노이즈 노면, 한마디로 소음이 올라오는 그런 노면일 텐데요. 이 노면에서도 이제 이 흡음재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차이를 느끼게 될 것 같은데, 흡음재가 들어감으로써 소음이 약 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십 퍼센트가 크지 않을 것 같지만 이 준대형급, 특히 제네시스의 지에이티나 지나인티 같은 차들에게는 이 십 퍼센트의 차이도 되게 크게 날 거거든요. 백에서 오십을 줄인 것보다 나중에 최상급에서 십 줄이는 게 더 어렵듯이 이 십 퍼센트 줄이는 게 아마 실제로는 좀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노이즈 노면에서는 벤투스 에어 S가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먼저
네, 진행 속도 팔십, 팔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팔십으로 맞춰서 가장 부드러운 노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팔십이고요. 아, 네, 노면 좋은 곳에서는 뭐 말 안 해도 지금 카펫을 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 노면이 확실히 깔끔한 느낌이 여기서 느껴진 것 같아요. 네, 좋은 노면은 예상대로 좋아서 딱히 모르겠지만 이제 조금 거친 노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 눈에는 오돌도돌한 게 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제가 이제 예상하는 노면에서 들어와야 되는 소음이나 진동이 걸러서 들어오는 게 느껴집니다. 아래 분명히 돌도 튀듯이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아스팔트도 좀 깨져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래에 어느 정도 이 노면을 잘 걸러주는 느낌. 아까 너무 좋았던 노면에서는 딱히 뭐라고 표현드리기 애매할 정도로 뭐 다른 느낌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 약간 러프한 노면에서는 확실히 이 승차감 지향 타이어가 얼마나 다르게 성능을 발휘하는지 그 부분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우리나라 노면에서는 조금 안 좋은 노면들을 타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거고, 이제 곧 있으면 장마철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도로 상태가 안 좋아질 텐데, 확실히 네,
네, 이제 돌아서 다음 노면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노면은 콘크리트 노면 주행
네, 다음은 콘크리트 노면이고요. 아마 우리가 흔히 접하는 고속도로에서 접하는 그런 노면과 비슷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콘크리트 노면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고속도로에서 가장 피로함을 좀 느끼는 그런 소리들이 많이 나는 그런 노면인데요. 네, 그 고속도로 특유의 소리는 올라오는데 지금 속도치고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기본적으로 지에이티 자체가 정숙성이 뛰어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 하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들, 타이어에서 느껴지는 소음들이 확실히 적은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완전히 <laughs> 두둥실 떠다닌 것처럼, 네, 네, 확실히 방금처럼 콘크리트 노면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좀 경험해봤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친숙하면서도 아, 확실히, 확실히 조용하게 느껴졌고요.
네, 차, 네, 주행
그 다음에 뭐 이런 어느 정도 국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노면에서도 교각 이음새 같은 부분에서도 네, 소리는 지나면서 살짝 지금 들릴 수 있지만 이 제 엉덩이로 느껴지는 진동이나 아니 이런 부분은 상당히 네, 편안하게 걸러주고, 지금 좌우로 계속 이렇게 노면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도 제 시선 정보에 비하면은 적게 올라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프리미엄 타이어는 이런 고급 세단과 해야 좀 시너지가 올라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워낙 우당탕탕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시너지 효과는 날 것 같지 않은데, 이 고급 세단과 만나니까 기본적으로 컴포트한 세팅과 이 타이어의 만남 덕분에 기존에 갖던 노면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말씀드렸지만 저는 고속에서의 조정 안정 성능 위주로 좀 보여드릴 거고요. 그런 다음에 제동 성능 보여드릴게요.
네.
일 차선의 뱅크각이 삼십팔 도고요. 뱅크각 한번 느껴보시죠.
와.
브이디씨가 살짝 개입이 됐네요. 네.
와.
이 뱅크 각에서 속도를 충분히 살려서 나와서 직선부에선 저희가 레인 체인지를 하면서 타이어의 고속 조정 안정 성능을 평가를 하는데요.
네.
뭐 직접 느껴보시죠.
와.
네.
확실히 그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받쳐주면서 그런 컴포트함을 구현한다는 게 여기서 느낄 수 있는.
네. 혹시 지금 체험하시기에는 어떠세요? 지금 고속주행로고 약간의 이번 돌기도 약간 있거든요. 고속 라이드를 위한 건데 뭐 그런데도 혹시 불편하거나 혹시 그런 게 있으신가요?
네. 아, 지금 저기 노면이 아니요, 전혀 없었습니다.
별로 없으시고, 또 제가 약간의 빠른 레인 체인지를 하는데도 불안감이 아마 없으실 걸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 네. 네.
여기서 일단 고속 조정 안정 성능은 어느 정도 체험이 된 것 같기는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백팔십에서 이렇게 레인 체인지해도 그다음에 이 차체가 굉장히 큰데도 여기서 오는 불안함이 적은 게 확실히 큰 것 같아요.
네. 지구공이 제가 정확한 제어는 모르겠으나 한 이 톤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런 하중을 이렇게 잘 버틴다라는 건 네, 핸들링도 좋은 타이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슈- 보통 컴포트라 그러면 아예 퍼포먼스가 딸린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벤투스 같은 경우는 최상급 라인이다 보니까 컴포트 하면서도 이런 지금 기본적인 레인 체인지라던가 이런 고속에서도 지금 다 커버가 되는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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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뭐 물론 차가 좋지만 또 차의 성능을 받쳐주는 타이어 성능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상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젖은 노면부터 하겠습니다.
아, 젖은 나서 네.
wet, wet 노면 가겠습니다. 백, 타겟이 백 있는 곳에서 제동하겠습니다.
네.
감속감 느껴보세요.
먼저 젖은 노면입니다. 비가 어느, 어느 정도 왔을 젖을 정도인가요?
어, 일단 수막은 일 밀리미터로 저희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우와, 와, 수막 현상이 없네요.
와.
물인데도 굉장히 배수가 잘 되면서 온전하게 잘 쓰는 모습 아마 느끼실 거예요.
아.
와, 이게 몇 킬로였어요, 선생님?
방금은 팔십에서 제동했어요.
어, 와.
아. 원래 좀 더 미끌려야 되는데. <laughs> 와.
일단 wet 핸들링도 체험해 보실 건데 거기에서는 또 핸들링 퍼포먼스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
좋을 겁니다.
근데 이게 근데 순전히 타이어 덕분이에요?
뭐 차의 성능도 당연히 들어가죠.
예, 예,
차량의 이제 브레이크 성능, 특히 지구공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좋은 브레이크를 썼을 텐데 그 브레이크 성능을 못 받쳐준다라고 하면 브레이크, 아니, 바퀴가 락이 돼서 아마 에이비에스가 계속 불안전하게 작동을 해서 길어졌을 거예요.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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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근데 그럼에도 브레-, 그 그립이 잘 잡아줬고, 그러니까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에이비에스도 타이어와 차가 궁합이 안 맞다라고 하면 에이비에스도 좀 불안전하게 좀 터지는 모습을 보이는데 되게 좀 정교하게 일관적으로 잘 작동되면서 잘 제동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아.
이번에 한 백에서 제동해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타겟은 백 미터에서 제동해 볼게요.
백 킬로미터에서 제동하겠습니다.
둘, 셋.
와.
백에서 제동했는데 오십 미터 타겟은 저기 멀리 있죠.
네. 네, 저는 컴포트라 그래서 <laughs> 지금까지 다 그냥 아까처럼 조용한 것만 생각을 하고 왔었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퍼포먼스 고속도 그렇고 wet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벤투스 라인업이 이런 어느 정도 고성능이 받쳐진 상태에서 이게 에어를 이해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여긴 브이디에이고요. 길이 방향으로 일 점 이 킬로미터고 한번 약간 고속에서의 다시 한번 큰 슬라럼 통해서 한번 조정 안전성 보여드릴게요.
네.
와, 와, 지금 백오십인데 이 커다란 차체가,
와.
네, 이렇게 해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저희 브이디에이 체험까지 마쳤습니다.
이 커다란 차체에서 오는 그거 외적으로 타이어가 버텨준다는 게 뭔 말인지 좀 이해가 된 것 같아요.
끝까지 노면을 잡고 이렇게 버텨주는 느낌이 아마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이제는 젖은 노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팔십이고요. 올휠 드라이브 버전입니다. 배수 성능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컴포트 타이어지만 벤투스의 어느 정도 퍼포먼스가 기반이 됐기 때문에 한번 이쪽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젖은 노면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프리미엄 타이어라면 이런 배수가 어느 정도 잘 돼야 되겠죠. 안 되면 미끄러운 거 장마철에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네, 제가 여기 같은 데를 퍼포먼스 차량으로 돌아본 적이 있는데 확실히 그거에 비하면 이 차량 세트 때문에 밀린지언정 타이어에서 배수가 밀린 느낌은 아닙니다. 이 배수에 밀리는, 차체에 흔들림 밀린 게 아니라 타이어가 잡는 그런 그립이 여기서 느껴지고 있고요. 그 뒤에 지금 제가 쫓아가고 있지만 앞차를 보면 확실히 이 배수, 물이 빠지는 게 제대로 느껴집니다. 네, 타이어 그립은 끝까지 지금 제가 꽤나 지금 깊게 돌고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이렇게 네, 젖은 노면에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서 카운터를 치거나 더 깊게 쳤을 때는 당연히 좀 미끄러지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제가 평상시 운전하고 조금 더 거칠게 다뤄봤을 때도 이 배수가 문제가 없는 부분, 네, 이 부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계절이다 보니까 젖은 노면과 그 다음에 눈 오는 노면 이런 거를 좀 많이 경험을 하실 텐데, 그런 거 경험하셨을 때 프리미엄 사계절 타이어가 다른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벤투스 에어에스는 올시즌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사계절을 대응을 할 수 있고, 특히 젖은 노면과 눈 내린 노면도 대응이 된다고 합니다. 어, 특히 저는 오늘 젖은 노면에서 좀 체험을 해봤는데 가장 인상적인 거는 제동력이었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제동이 되고요. 고속 안정성도 이백이십으로 큰 지 나인티로 왔다 갔다 하는데도 굉장하더라고요. 그만큼 퍼포먼스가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노면을 탔을 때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정숙성도 좋지만 이 승차감이 기본적으로 좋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타이어도 하나의 패션이잖아요. 이 타이어 월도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세련되게 꾸며진 정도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벤투스 에어 S를 만나봤는데요. 이 타이어 슈퍼 컴포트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타겟층인 어, 준대형급, 그 다음에 대형급 차량과 특히 승차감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뭐 지에이티나 지나인티 혹은 그랜저, 준대형급부터 수입차 고급 라인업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벤투스 에어 S에 대해서 교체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특히 뭐 흡음재라던가 뭐 제네시스 오너들 분들이라면 더더욱 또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벤투스 특유의 고성능부터 에어 S의 승차감까지 두루두루 체험을 해볼 수 있던 그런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추후에 이 실제로 벤투스 에어 S를 차량에 장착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장착을 통해서 어떤 과정으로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또 어떤 개선이 있을지 그 또한 저희가 테스트를 통해서 컨텐츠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벤투스 에어 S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은 저희 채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